와, 미치겠다. 미치겠다, 미치겠어. 야, 이거 내 팀 하고 싶네. 뭐 해킹이라도 해야 되나? 아, 농담입니다. 와, 진짜 라인 브레이킹 하나는 너무 맛있다. 빨간 토레스지. 대낙 한 번이 700원에 된다고? 업계 최저가입니다. 네이버, 구글, 피파 월드 검색. 회원가입도 간단해요. 네이버, 카카오, 구글 연동도 가능하고 럭키 대낙 클릭 700원에 바로 이용하세요. 자, 오늘 레전드 스케줄입니다. 토레스와 라울, 부트라가 있는 스페인 황금세대 32조 스쿼드인데요. 아, 제가 스쿼드 팀 리뷰는 또 오랜만에 해보는 것 같은데 팀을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투톱입니다. 페란 토레스, 라울, ambassador 금카고요. 라울도 가격이 거의 4조 가까이에요. 와, 속력이 라울이 이렇게 <laughs> 빠른 건 또 처음 보거든요. 그리고 골결 겨자맛, 위치 선정 겨자맛 엄청나고, 커브 같은 경우 모먼트 토레스도 정말 기대가 되고, 와, 뭐 드리블, 볼컷, 민배 뭐 말할 게 없습니다. 반응 속도까지. 또한 라울은 요 헤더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점프랑 특징 같은 경우에는 예감, 여기도 예감이 있습니다. 뭐 부트라랑 MC 페드로, 맥 페드로는 뭐 많이 보셨죠? 이것도 가격 요 정도 하고 있고, 양쪽 윙어로 되게 기대가 되는 그런 스쿼드고, 볼란치의 사비 알론소랑 월드컵 요렌테 금카, 요거는 5천억 정도, 6,500억 정도 하고, 마요가 스탯이 130이 넘습니다. 속력이. 그리고 중거리도 알론소가 굉장히 맛있고, 요런 부분도 좀 기대가 되고, 수비 스탯 굉장히 좋네요. 낭낭하고. 특징에 역시 패스 마스터 사비 알론소. 그다음 양쪽 풀백들, 급여 19에 알폰소랑 레쿠에입니다. 속력 괜찮고 크로스 좋고요. 또 커브 스탯 낭낭하고, 와, 수비가 좋네 얘네도. 가격은 얼마 안 하네요 요거는 풀백들. 그 다음에 센터백 듀오 에르모소가 효과가 12가 차이 나네요. 하여튼 132에 빨간 맛 찍히고, 수비 스탯 와, 푸열 장난 아닙니다. 방탄 금카기 때문에 또 8천억이다. 요거는 4,500억. 그리고 키퍼 마지막으로 카시아스로 하셨습니다. 이게 감성이지 해서 특성 같은 경우 멀던 침착한 수비 있어서 저크 달아놓으셨고, 백들도 좀 볼까요? 패스 마스터 그리고 승부욕 되게 잘 달아놓으셨죠? 여기 화려한 걷어내기, 뭐 강뚝, 승부욕 다 있으니까 패스 마스터 잘 달아놓으셨고, 이렇게 해서 8금카, 8금카에다가 스페인 황금세대 받고 있습니다. 훈코만 조금 만지고 출정식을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뭐지? 제 유튜브 그 시청자를 보니까 40대 분들도 생각보다 많으시고 50대 분들 진짜 많더라고요. 퍼센트 비율이 피저씨를 넘어서 뭐 피버지, 피머니들이 계시지 않나 해가지고 이걸 지인들한테 좀 말을 해봤어요. 하니까 골 넣고 임영웅 노래만 틀어도 그래서 50만 원 더 나온다고 해가지고 브금을 조금 이런 식으로 장전해봤습니다. 아무튼 출정식 바로 가보겠습니다. 보면은 4-2-2-2로 좀 가볼게요. 요즘 또 핫하니까. 우와, 일본 국대, 일본 대 스페인. 이게 또 친선 경기 맛이거든. 나도 부럽다. 내 팀 아니야. 아, 잠깐만. 뭐 슈팅키 뭐야 이거? 어? 오, 키가 이상하네. 와, 라울 침투 움직임 봐라. 씨. 이 딸깍인데요? 와, 너무 빠르다. <laughs> 진짜 너무 빠르다. 아니, 빠른데? 라울. 그냥 빨려 들어가는데? 라울의 왼발이다. 감동이 있네? 디디 심리전. 아, 좋았다 이거. 토레스가 참 매력적이야. 퍼터. 이거거든. 요 퍼터 한 방이다. 어떡해 어떡해. 심리전 그냥 까는데. 어? 아니, 니가 거기 서 있으면 어떡해. 와, 미치겠다. 미치겠다, 미치겠어.
그대 우산이 될게.
야, 이거 내 팀 하고 싶네. 뭐 해킹이라도 해야 되나? 아, 농담입니다. 파. <laughs> 맛있네. 맛있네. 딸깍 맛있네. 안되네. 라울이다. 약발인데도. 중거리 한번 시원하게 말고 싶은데 뭐 각 한번 만들어 볼까? 아, 이게 아닌데. 아, 이런 건 가요.
걸어가요.
체감 보송? 아, 요런 걸 원하는 게 아닌데 일단은, 아, 일단 틀자. 와우, 이케르카시아스. 전방 톱으로 먼저 연결을 해주는 게 4-2-2-2는 핵심이다. 빵야! 어디서 수작을 부리시나? 붙을 하나 막으세요. 라울? 알론소? 알론소. 이제 나만 믿어요. 아, 근데 팀 좋으니까 팻픽 진짜 안 나긴 하네. 확실히. 진짜 사람들이 아, 현질 왜 하는지 알겠다. 저 무과금이거든요. 왜 하는지 알겠어. 아니, 공을 안 뺏겨. 어떡해.
공을 안 뺏기는데 어떡하시나. 노사연 뭐 돌아가요. 계정 뭐냐? 노래 부른다고 <laughs> 생각도 못했네. 계정 미쳤는데? 급하게 오다가는 다쳐요. 페란도 토레스. 이거 잘 안 들어가긴 해. 캬, 진짜 진짜 괜찮다. 라울 크로스 날카로웠어요. 칸 안 땡기면 힘든데. 붙으랍니다. 아시죠? 퍼터 제일 빠른 사람 토레스입니다. 아시죠? 역습 제일 잘하는 사람. 오, 라울 잡고 있네. 야, 무슨 체감이 저렇게 좋냐? 해요. 벌써? 이걸 안 막으면 어떡하시나. 사실 라울 줬음. 줄 거야. 요런 건 어때? 요런 아다리도 괜찮을 것 같고. 요런 아다리도 비가 오면 우산이 될게. 좋습니다. 아, 이런 건 식상하지 않나 이제? 이런 건 식상한데 일단 가요. 아, 이런 건 지겹다니까요 진짜. 아, 나 이런 걸로 넣기 싫은데. 야, 근데 뭐 차면 다 들어가냐? 뭐 진짜 보정 있는 것처럼. 아, 이런 거 싫은데. 아, 나 이제 진짜 그만 넣고 싶은데.
이제 나만 믿어요.
나만 믿어요. 오, 딸? 깍? 와, 라울 침투 움직임.
주인공이 되어
야, 알론소야, 귀신 들렸어? <laughs> 저 귀신 들렸냐? 사람들이 뭐 다 피해가? 오른발 크로스 가능? 떨궈주고 가능?
숙이지 마요.
숙이지 마요. 와, 진짜 라인 브레이킹 하나는 너무 맛있다. 빨간 토레스지. 라울이라고, 라울.
안 오면 갑니다. 안 오면 간다니까. 나 라울이야. 오, 라울 다시 봤어. 짝발이긴 한데. 자, 이렇게 해서 팀을 좀 써봤고, 우리 투톱의 페르난도 토레스랑 라울. 토레스는 라인 브레이킹 움직임이 너무 좋았고 체감이 생각보다는 괜찮은데 묵직하긴 해요. 86에다가 78kg 보통 체격이고, 속력은 빠른 게 확실히 느껴졌어. 골결도 괜찮고 중거리도 괜찮았어요. 그냥 스탯대로 나온다 이런 느낌이고, 커브 좋았고 드리블 체감이 생각보다 괜찮던데 이게 131 찍히니까 헤더를 못 본 게 조금 아쉽고, 급여 41의 토레스는 저는 안 쓸 것 같긴 해요. 조금 냉정하게. 왜냐면 가격도 있는 편이고 해서. 근데 문신반열에는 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첼시도 있고 밀란도 있고 리버풀도 있고, 뭐 물론 쟁쟁한 선수들이 많지만 팀 컬러가 또 괜찮아서 쓸만하고. 자, 라울 짝발이라서 솔직히 기대를 안 했는데 속력은 엄청 빠르다 이런 건 없었는데 퍼터 맛이 굉장히 좋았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 골결 굉장히 괜찮았고요. 저는 이거 중거리 제뜨디 한 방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라울이 체감이 좋았어요. 드볼민베 여기 시빨간 맛이기 때문에 체감이 괜찮았다. 180 치고. 그래서 라울이 저는 되게 좀 만족스러웠습니다. 객관적으로는. 물론 4조긴 한데. 그리고 부트라랑 맥페드로 요거는 솔직히 좀 많이 써봤거든요. 그냥 첼시 스쿼드나 뭐 레알 스쿼드나 할 때. 그래서 뭐 부트라는 부트라 했다, 페드로도 페드로 했다. MC 시즌 요거는 급성비로도 굉장히 좋은 매물이고, 페드로 시리즈 같은 경우는 뭐 거의 하자가 없죠. 모든 느낌에. 볼란치 샤비 알론소랑 마요. 알론소가 116, 116인데 마요 옆에 있어서 그런지 되게 빠르더라고요. 그리고 중거리 맛있고 그냥 차면 아 됐다 이런 느낌이었고, 전 여기 패스 스탯, 패스 마스터, 와 이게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요도 중거리가 120이거든요. 120인데 차면 다 들어가더라고. 이것도 지금 집중훈련이에요. 원래는 118이었는데 굉장히 잘 썼습니다. 수비면 수비, 슛이면 슛. 센터백 중에서는 어차피 에르모소는 급성비로 쓰는 거고, 와 노사연 맛있더라고요. 요거 일단 스탯도 괜찮긴 한데 노사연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알폰소 레쿠에 뭐 그냥 빠릿빠릿하고 크로스 괜찮고 공격 작업 괜찮고 뭐 그 정도 급성비로 굉장히 좋은 매물. 요런 것들은 생각보다 스페인 풀백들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조르디 알바 요런 픽도 있지만 알폰소랑 레쿠에 좋았다. 그리고 이케르 카시야스 키컨 반응이 굉장히 빨랐고 중거리는 다소 아쉽긴 하지만 키컨 반응으로 조금 만회를 할 수 있다. 요 정도 느낌이었습니다. 오늘 스케줄 신청해주신 주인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색적인 스쿼드라든지 팀 리뷰, 스쿼드 메이커 리뷰 그런 스케줄 많이 받고 있으니까 신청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